군살이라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뒤태에 미모까지 겸비한 오늘의 주인공. 소문자도 아니고요. 대문자 S라인을 뽐내는 예정화 씨입니다.
오.
신이 내린 몸매라 불리는 그녀의 가슴둘레 팔십구 센티미터, 허리는 육십 센티미터고요. 골반은 팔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이야.
부럽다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책, 수건, 의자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상위 일 퍼센트 몸매 만드는 건 시간 문제라네요.
예. 다 있는 거잖아요.
최근 <laughs> 황금 비율 몸매로 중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예정화 씨. 국내 역시 십팔만 명을 훌쩍 넘는 사람들이 그녀의 몸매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아, 요즘 인기 많으세요.
자, 그런 그녀가 무결점 몸매를 가질 수 있는 특급 비법을 오늘 모닝와이드에서 모두 공개해드릴 테니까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아우, 기대됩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도시 부산. 그녀는 이곳에서 나고 자랐다는데요. 그녀와 함께 부산에서 가장 핫하기로 유명한 서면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실제 상황이에요. 그녀가 등장하자 시선을 떼지 못하는 다수의 남성들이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laughs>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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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아마 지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남녀 시선이 좀 달라요.
<laughs> 예.
엉덩이요. 힙업이 딱 됐잖아요. 골반 라인이랑 이렇게.
입이 마르도록 그녀를 칭찬한 이 남성은 여자친구를 앞에 두고도 사진까지 찍었는데요.
여자친구가 찍어주네요.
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녀를 알아보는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네. 인기 많으시다니까요.
알고 보니 요즘 유명 스타덤의 이 사진으로 올랐더라고요.
예.
김혜수 언니 스물두 살 때 제가 실제로 봤을 때 얇은 가디건을 입고 밑에도 다 가리는 치마가 아니라 팬츠를 입고 있었는데 거기 멋있어 보였어요. 저는 몰래 훔쳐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우리나라에 김혜수 언니 같은 몸매를 잘, 그런 골격과 몸매는 잘 없는데 운동으로 좀 많이 다져진 게 아닐까.
청바지를 입었을 때 운동한 티가 확실히 난다는데요.
아무 옷이나 뭐 다 걸치면 모델이죠.
그렇죠. 청바지를 입고 나온 정화 씨 정말 어디 나무랄 데 하나 없는 무결점 몸매를 자랑합니다. 그녀는 이 청바지를 입기 위해 빼놓지 않고 운동하는 부위가 있다는데요.
예.
자, 바로 이 허벅지 안쪽이라네요.
혹시 안쪽이요?
청바지 대표 모델인 이들 역시 허벅지 안쪽 라인이 곱게 뻗은 거 보이시죠?
예.
우리 여성의 평생 숙제인 이 허벅지 살, 아마도 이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셨을 거예요.
예.
책 두 개 뭉치셔도 좋고 한 요 정도 되는, 요 정도보다 조금 더 굵어도 좋고요.
어떻게 운동하나요?
네. 그대로 허벅지 앞쪽에 무릎 쪽에 끼워주세요. 무게중심 뒤로 잡고 그대로 다리 힘주면서 그대로 올라올게요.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시면요, 힘들다고 하니까 본인의 체력에 맞게 횟수를
음.
가벼운 가방도 괜찮고요.
차근차근 늘리면 된다네요.
뭐 우산을 들고 있다면 우산을 끼우고 있어도 되고, 무릎만 붙인다기보다는 안에 뭘 끼워서 내가 이걸 떨어뜨리지 말자라는 생각을 계속 해야지 살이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자, 집에서의 정화 씨는 어떤 모습일까요? 직접 방문해 봤는데요.
예예.
들어오세요. <laughs> 저희 어머니입니다.
엄마.
어, 어머니도 미인이세요.
네.
아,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죠. 네, 제가 보면 밤잠 안 자고
엄마랑 똑 닮으셨네요.
음.
딱 보면은 어, 여기서 어디 부분이 엄마 닮은 거예요?
네. 저야? 엄마 닮은 부분 눈?
잘록한 허리.
잘록한 허리는 절대 아니고요. 눈?
옛날에 저도 저랬어요.
어허.
엉덩이, 오리 엉덩이였고요.
어.
약간 오리죠.
아, 아닌데.
아, 어머니 날씬하신데요, 뭐.
방송 심의에 걸.
어, 어머니도 이십 대 같으세요.
예.
어쩜 이리도 엄마와 몸매와 미모를 쏙 빼닮았는지 모전 여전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정화 씨에게 고민이 생겼다는데요.
엄마가 좀 날씬한 편인데 배는 배는 좀 많이 있는 거예요.
뱃살이.
대한민국 엄마, 할 일이 참 많습니다.
네.
맞벌이에 육아에 살림까지. 그렇다 보니까 뭐 몸매 관리는 늘 뒷전이죠.
엄마 이렇게 돌려주세요.
하지만 정화 씨는 엄마와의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네요.
쭉쭉 늘어나고 그대로 들어 올려.
어.
들어 올리고 발은 내 골반보다 훨씬 넓게 벌려주고 최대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죠.
응. 응. 오케이.
다시 정점 찍고 다시 반대쪽도 최대한
반대로.
아, 엄마의 트레이너군요.
내려갔다가
제 나이 되면 이렇게, 이렇게 배, 배가 약간 철렁거리는 거 있죠. 음. 그런 느낌인데 지금 잠시 운동으로도 굉장히 조금 긴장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일 대일 집중 트레이닝 덕분일까요? 오십 대를 바라보는 정화 씨 어머니 허리는 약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와, 이 정도면 뭐 성공이죠.
음흠.
자, 여러분도 같이 도전해 보시죠. 여러분의 뱃살도 정화 씨가 빼드립니다.
팔굽혀펴기 한 자세에서 그대로 다리를 의자에 올려주세요. 발끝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대로 끝까지 복부 힘 확실히 끌어모으면서 엉덩이 up 다시 내쉬면서 몸 일자 유지.
이야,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예.
자, 자신의 팔 길이보다 의자가 높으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다니까 꼭 조절하셔야 하고요.
예.
팔에 힘이 빠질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휴식은 필수입니다. 건장한 남성들이 떼를 지어 들어오는 이곳 어딜까요?
저희는 국가대표 미식축구 선수들입니다.
아유, 멋있어요.
몸싸움이 격렬한 미식축구는 부상 위험이 큰 대표적인 스포츠로 꼽히는데요. 몸에 이렇다 할 보호장치도 하지 않기 때문에 큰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선수들에게 꼭 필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예정화 씨입니다.
아, 그래요?
올해 여자 최초 스트레칭 코치로 발탁됐어요.
미식축구는 무조건 힘이 세야 되고 지탱을 해야 되고 이렇게 그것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부상을 최소한으로 방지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승리로 가는 지름길이거든요. 잘 쓰이지 않는 근력까지 제가 강화시켜서 부상을 일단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요.
최대한 허리를 굽혀서 구십 도 정도.
높은 경쟁률에 엄격한 심사를 거쳐 국가대표팀 코칭 스태프들의 만장일치로 발탁이 됐는데 미처 남성 코치들이 챙겨주지 못하는 부분까지 섬세하게 챙겨주고 있어서 선수들에게 인기
조금 더 들고요. 어깨 조금 더 숙이고 배에 힘주고.
우리 예정화 코치가 이렇게
만점입니다.
아유.
지도를 한 뒤에는 선수 일단은 힘이 또 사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사기 올라가죠.
또 코칭한 여러 가지 또 절차 이런 것들이 선수가 많이 만족해하는 것 같습니다.
예.
미식축구 선수들은 물론이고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있는 우리 직장인들 어깨 통증 많이 느끼시죠? 자, 이 자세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
뭉치죠.
의자 끝까지 엉덩이를 밀어서 등받이에 등을 대고 편하게 앉을게요.
그대로 손을 뒤로 해서 수건을 양옆으로 잡아주세요.
음.
어디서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 도- 운동은 어깨를 풀어줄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어깨 라인도 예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음.
오늘부터 해봐야겠네요.
수건만 있으면 되는군요.
몸짱 아줌마. <laughs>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관리를 했다. 제가 좀 진짜 노력을 해서 여자들에게 좀 많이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노력 없이 행운을 거머쥐면 그 소중함이 덜하죠. 아마 정화 씨는 쥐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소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